자유와 통일로의 초대, 일상 속에서 만나는 통일. 특별한 통일문화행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초여름 더위가 시작되던 지난 유월, 통일부가 주최하는 문화행사 통하나봄이 진행됐습니다.
여러분은 통일 한반도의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한반도에 살고 있는 모두가 자유롭고 풍요를 누리며 사는 것이 우리가 가야 하는 자유롭고 평화로운 통일 한반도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만나고 싶은 가족을 만나고 가고 싶은 곳을 가보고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삶이 우리가 바라는 미래의 통일 한반도입니다. 오늘부터 이틀 동안 열리는 청계천에서 통하나봄 행사는 이러한 미래를 꿈꾸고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사 회차를 맞는 이번 통하나봄은 분단의 상처를 치유하고 자유와 통일을 본다는 주제로 진행되는데요.
습니다. 항상 보면 어디 다니면 너, 너 너라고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잘못됐다.
무대에서는 코로나 이후의 북한 상황과 북한 주민들의 속내를 알려주는 토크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제 나이는 스물네 살이고요. 저는 지난해 시월에 동해에서 배를 타고 왔습니다. 코로나 삼 년 기간에 정말 북한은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선 첫째, 국경을 다 차단하고 봉쇄하다 보니까 우리 내 쪽 주민들이 되게 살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남 문제로 되고 있는 게 식량 문제입니다. 우리가 국가에서 바라는 게 뭐가 있냐. 누가 정치를 하던 기대도 하지도 않는다, 않는다. 우리는 오직 우리가 노력해서 벌어먹을, 먹고 살 수 있게끔만 하여 달라 하고 되게 불만스러워가지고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행사에는 통일부와 유관기관, 민간단체가 준비한 전시와 체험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라키비움은 도서관과 기록관, 박물관의 기능을 가진 복합 문화공간을 의미합니다. 북한 인권을 외국인들에게 알리기 위해 영어와 네덜란드, 프랑스어가 가능한 도슨트도 있는데요.
I think because North Korea is such an isolated country, it's um, all the violations are not known to many foreigners. Um, however, I think uh, there's so many human rights violations happening in North Korea, and I would encourage everyone to access our L'archivium to see what actually is happening in North Korea. So I hope um, with the L'archivium that many people will <laughs> be more knowledgeable about what is happening.
I can't say nice to see this because it's horrible that it's happening, but uh, it was very informative and interesting to see kind of the different categories and the amounts of human rights that were being violated according to kind of very organized statistical thing. And uh, yeah, I did know about the uh, human rights issues in North Korea. I studied and learned about it.
통일과 통일부에 남다른 관심과 애정을 갖고 활동하는 청년들도 참여했습니다.
이 부스는 이공삼공 자문단과 이제 통일부의 청년 인턴들이 국민들의 통일인식을 제고하기 위해 만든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부스입니다. 저도 이런 부스를 만드는 건 처음 해봐가지고 되게 준비할 것도 많고 예, 좀 손이 많이 들어가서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 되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어, 조금 하는 입장에서 되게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국내외 시민들과 함께 통일로 하나 되는 통하나봄. 분단의 현실과 상처를 생각해보고 통일 미래를 상상하고 체험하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